입니다. 여기 힐라학교입니다. 오늘은 한국 대 아프가니스탄 우리 턱걸이 풀업 대결할 건데요. 여기는 한국팀.
코리아!
야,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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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짜장짜! 대한민국 짜장 짜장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프가니스탄 팀. 우! 아프가니스탄! 예.
아프가니스탄.
네, 여기. 네, 알겠습니다. 요렇게 세 명이 한 팀이고요. 또 이렇게 뒤에 세 분이 한 팀입니다. 대결은 간단해요. 한 명씩 순서를 정해서 풀업을 해서 토탈 다 더해서 어느 팀이 더 많이 하느냐를 대결할 건데요. 일단 각 팀 주장 나오세요. 누가 먼저 할 건지. 선생님 주장하세요. 오케이. 민규. 여기 벌써 다 왔대. 우리 아프가니스탄 팀. 우리 지금 분열된 우리 한국 팀. <laughs> 예. 우리 하나가 돼야 됩니다. 오케이. First and letter. First. 오케이. 아프가니스탄 뭐 그럼 먼저 한 명 하고 그 다음에 코리아. 아, 사진 찍어달라고. 지금 사진 찍는 게 아니고 동영상인데. 비디오.
Already
Live video. You're first. 오케이.
Who will be first?
Who is first? 오케이. 오케이. Teacher. 오케이. Teacher. 그 다음에 우리 민규. 그 다음에 솔라이만. 그 다음에 에노. 그 다음에 아킬 and 병조. 이 순서대로 네, 저희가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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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코리아 팀!
예! 아, 하나 이상만 하자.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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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프가니스탄 팀! 오케이, 조용히 합니다. 오케이. 조용히 강한. 자, 이제 먼저 우리 선생님 올라와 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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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아니야. 빨리 빨리 해야 돼요. 민규, 빵대 우리 팀 보면 쳐. 오케이, 오케이. 네, 다칠 수도 있으니까 장갑을 착용하고 우리 또 장갑 하나 준비해놔봐. 돌아가면서 치게. 네, 우리 국가 자존심을 건 네, 힐라 대 두렙돈, 그 다음에 한국 대 아프가니스탄 턱걸이 대결을 네, 이제 첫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2층 이제 건물 키가 작아서 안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만들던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겠죠?
아, 이제 첫 번째 대결. Why, 왜?
저도 one people go, one people go. 오늘 이쌤 자신감 쩔었는데.
내보 계속 턱걸이 붙여있던 사람인데.
오케이, start. Go.
야, 스타트. 오케이, ready, go! 가볍다, 근데. 야. One, 와, 가볍다. Two, three. 끝났다, 끝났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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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와.
와, 뭐야?
에이.
와.
와, 큰일 났다, 이거. Ten. 11개. 와, 큰일 났다.
저부터 지금까지 하는 거 없지. 저부터 여기까지 하는 거 없대.
12. 와, 큰일 났다, 12.
어?
오케이, 12, 12개, 12개. 오케이, 12개 했습니다. 오케이, next 민규. 또 12개에 맞서는 120kg.
와. 와.
근데 저희는 턱걸이 못하는 걸 걱정되는 게 아니라 무너질까봐 더 걱정되네.
와. 와. 야, only two.
일단 외워주세요. 일단 선생님 좀 적어줘봐. 12개 더 해야 되니까 12개. 한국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와! 야! 야! 배치기.
다섯,
배치기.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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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오케이, five, 오케이, five, 오케이, five, five, 오케이, five. 오케이.
와, 진짜 많이 했다, 이 정도면.
12대 5.
와.
그러면 여기서 13개로 해줘야 돼.
와. 와.
아니, 일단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 못 이깁니다, 그러면.
와, 내 근래에서 제일 많이 했다.
일단 그거 주라, 장갑.
Your turn.
어?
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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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솔라 이마, 솔라 이마.
Ready?
근데 자기도 13개인 줄 알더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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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hange, change. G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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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grab, change. No, no, no.
그래도 문제야?
왜, 여러분 엄청 쉽다. 나 30개 한다.
No, this is very hard than this.
오케이? 아, 그러면 your choice?
Yeah, it's okay, no worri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난 안으로 땡깁니다. 일단 힘 한번 뺐습니다.
진짜 남자.
오케이. Zero, zero. 솔라이마 제로. 오케이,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last, last.
여기 복병이 있었어.
잠시만, 잠시만, 솔라이마 제로. 솔라이마 finish. 오케이, 솔라이마 제로.
No, not finished. After Mr. Inam.
아, 에노 first?
Yeah, after Mr. Ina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원래 배치기 안 되는데, 오케이, 여섯. 원래 배치기 안 되는데, 여기는 일곱, 나이가 있고, 네, 네, 여덟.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인정해드립니다. 나이가 50이 넘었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여덟. 아, 여덟.
와, 근데 진짜 많이 하셨다.
여덟, 여덟.
손이 미끄러졌어. 근데
여덟 개 맞지?
7개 아이가? 6개가.
아키, 에노, how many?
Six, six, six.
아, 6. 와, 큰일 났다. 우리의 편은, 주은이는 우리 편이 아니었습니다. 국가대항전인데.
11. 11대 17이가 지금.
아, 아니, 아니, 솔라이만 finish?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다행이다.
희망이 생겼다.
One, two, 오케이, 팔짝 안 벌린다.
가볍다. 엄청, 엄청.
Three, 오케이, 팔짝 안 벌렸죠. Four, five, six. 저도 팔짝 안 벌리고 하겠습니다.
건다.
이야, 가볍다.
자, 12개, 12개, 12개.
13개, 13개.
아니, 아니, 뭐 더 안 걸렸다, 이거는. 12개, 12개, 12개.
14개.
아니, 아니, 더 안 올라왔잖아.
12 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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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12. 오케이, 오케이, 13. 이거 한번 잡아주세요. 아, 지금 몇 대 몇이죠? 몇 대 몇이죠? 몇 개를 해야 되죠?
24대 11.
24대 11?
13개. 13개.
몇 대 몇인지 영어로 좀 알려줘.
이게 조금 있거든. Now Afghan 24, Korea 11.
오케이?
24, Korea 11.
많이 한 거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
11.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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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Yes, that's right. 11.
Total.
Total 11.
11.
Afghan 24.
26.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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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12, 12.
12, 12.
Yeah, 13, 13.
13개, 13개래.
오케이, 오케이.
Or two also, two times I go.
28.
몇 개 해야 되죠?
26대 11, 15개 이상. 15개 하면 동점.
That's like that side.
16개부터 이기는 거.
합니다.
대한민국 아짜짜짠짜 대한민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다 나.
Calm down, calm down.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와.
동점 이겼어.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와.
9,
열아홉, 20개, 20개.
예!
와.
이렇게 코리아 팀이 이겼습니다.
One more time. Continue, continue.
승리의 코리아! 대한민국! 짜장 짜장 짜! 대한민국! 짜장 있다!
할 수 있다. 대한민국 우리는
저희는 하나다! 아, 우리 패배자들! 우! <laughs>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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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Very good, very good. <laughs> 우리의 승리의 주역. 아, thank you, 솔라이마. <laughs> 우리 팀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턱걸이 한국 대 아프가니스탄. 오늘은 한국이 겨우 이겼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아프가니스탄 화이팅!
아프가니스탄.
후, 예!
10. 바이바이.